안녕하십니까, 시골농부입니다.
저도 한번 찍을래?
자, 찍고 있습니다. 얀마 6조 GPS 없는 신형 6조식입니다. 어떻습니까, 사장님? 얀마 이항기.
처음 신형 타보는 제일 좋습니다.
원래 처음에 이항기는 어딜 거예요?
이게 GPS 빠진 크루즈 기능도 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자동 켜라면 자동 자기가 올라가고 다니다 타가 내려주고 다
한번 걸어주십시오.
갖고 와서 사용하기가 편해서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자, 한번 출발해 보시죠.
한 판 더 싣고 출발하겠습니다.
두 판 더 싣고요. 디젤이죠? 디젤.
예, 디젤입니다. 요새 휘발유 안 씁니다.
아, 그래요? 기름 비싸나요? <laughs> 아, 진짜 멋있네. 아, GPS 설치해야죠, GPS. 자, 출발하십시오. 아, 자, 탑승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탑승하겠습니다. 와, 좋습니다. 어우. 오.
아, 크루즈 기능이 된다니까.
아, 크루즈요?
악셀 안 밟아도.
아, 핸들은요?
어?
핸들은 해야죠.
핸들 해야 돼.
오.
GPS 없잖아.
아, 진짜 멋있네. 좋네요. 아, GPS 달지 왜 안 달았어요?
이제 필요가 없어.
그래요?
내 생각에는 그래.
그거 달면 얼마예요?
어?
GPS 달면.
650에 700만원 추가.
아, 그래요? 존댓말 하세요.
예?
존댓말 하세요.
예, 알겠습니다.
농담이에요. 아, 진짜 뭐 잘 씹어주네요.
돈이 얼마나 없어서 GPS를 못 받았습니다.
아, 자, 아버지 오시네요. 혹시 작년에 빵꾸가 많이 났나요?
예?
뭐가 많이 떼었나요? 기계가 고장 나가지고, 안 좋아가지고. 올해,
그런 게 많아서 이걸 내가 교체를 했죠.
아, 새 걸로.
예.
전에 몇 년 썼어요?
예?
이항기 몇 년 썼냐고요?
지금 2년 차입니다.
아, 2년차. 아니, 전에 이항기 몇 년 썼냐고요?
전에 이야기가 14년, 15년
아, 진짜 많이 썼네요. 자, 여기서 어떻게 한다고? 멈춰가지고, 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뭐 잘 심어져요? 뭐 잘 심어져? 만족해요? 아, 안 친하신데. 아, 그래요? 화이팅! 아, 진짜 아버지가 많이 닮으셨네. 붕어빠. 아, 진짜 잘 심어졌네요. 로타리도 잘 쳤고. 아. 근데 우리 형님이 귀농한 지 지금 2년밖에 안 됐어요. 귀농해가지고 지금, 아, 로타리도 이렇게 잘 치고.
삐딱삐딱하지 이거 되겠냐 이래갖고.
예? 아, 수확량만 많이 나오면 되죠. 어? 수확량만 많이 나오면 되죠. 뭐가 중요한. 그래도,
야, 이거 어지간한 빠져 다 나오는 건데 어제 안 빠져.
예. 그래도 귀농 2년 차인데, 와, 진짜 대단하지. 아, 진짜 대단하십니다. 시골농부도 일이 많아가지고 기계 이양기도 타고 싶은데, 아, 진짜 거제도에서 중공업에서 이렇게 일했거든요. 그래가지고 부모님의 나이가 드시니까 제가 물려받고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우리 조창현 형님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